나 어디 볼까?
형이 스위치 쪽
음.
맞네. 얘네 한 명, 한 명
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이 층 보라고?
해리, 해리, 해리국밥이네.
한 명 여자 아닐걸 이거?
스나 어디가? 병구나?
아니야, 맞을 거야. 열, 열 해리가 열이잖아.
야, 박해리 여자 아니래.
아, 그래?
아, 에이 스나?
나, 야, 너 에이스 나가, 너 에이스 나.
어.
나 스위치 한 발 쏘고 밑방 보러 갈게.
일단 밑방 보고 있을게.
일단 바로 들어온 거 없다.
내려갈까?
그런 거 없다, 이거.
병곤아?
아니, 아니, 대기해야 돼, 여기서.
얘네 뭐, 얘네 폭 까고 같이 오겠다. 하는 거.
아, 나 한 번만 열어볼까? 기다려봐, 나 한 번만 열어볼게.
음.
근데 우리 전진 없, 없네?
샷건이다, 얘네도.
내가 내려가?
아, 아, 내려가지 말고, 내려오는 거, 오, 오는 거 봐봐, 오는 거. 나 이제 밑방 볼게. 스위치 둘 봐도 돼.
어.
아, 스위치 그냥 아예 오픈해도
아,
아따, 와 있다.
되겠다.
아, 와 있어.
부팅 스나, 부팅 스나.
아, 뭐 아다리 봐, 씨.
이 층 있어.
아, 에이스나가 열렸네.
이 층 둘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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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층 둘.
아, 완, 아, 이거 알았는데. 아, 부스트 있는 거.
근데 그렇게 보면 못 이길 것 같은데? 다음 라운드도?
전진.
아, 얘네 다
전진
야, 우리
사이가라.
가봐. 근데 전진, 전진을 근데 가면은 존나 불리한데?
전진 가야 할 듯?
아니, 밑방 밀어보자, 그럼. 밑방 가서 적배에다 폭 가던가.
내가 스위치 할, 님 밑방 하세요.
어. 형, 거기 왼, 일단 붙어 있어봐, 거기.
음. 낚시로 붙어 있다.
와, 샷건 존나 아프다. 야, 스위치방 계단.
들어왔어?
아, 야, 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
스위치 계단 하나 더 있다.
어, 오른쪽 스나, 오른쪽 스나 있다. 어, 가봐, 가봐, 몽구야, 가봐, 몽구야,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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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
에이 스나도 있다.
어디 보고?
본다, 본다.
안 본다. 그, 왼쪽으로만 가. 나이스, 밑방, 어, 샤도바. 나이스.
나이스.
일단, B, 이거 A둘이야, 일단 A둘이야, 이거.
얘네 스위치 계단 밑에 하나랑 롱스나였다.
형 빼봐, 형 빼봐.
계단 밑에 다운이야.
어, 여기서 보면 되겠다.
밑에 둘이었어, 계단 밑에.
어, 시체, 씨. 에이 오른쪽 스나? 빠졌다.
아, 이거 문,
형, 어, 뒤로, 아이고, 아.
높아, 높아, 높아. 아.
얘 문군님 안 볼 것 같은데?
다운, 다운, 다운. 어, 저, 야, 하나 더, 하나 더.
나이스. 얘 몰라, 얘 몰라.
할까?
에 왼쪽, 왼쪽 질렀.
A 있고, A 있고. 일단 몰라, 몰라.
음.
질렀다. 에이 설대, 에이
에이,
A 거야,
설대.
질렀다. 눈박,
A 설 때.
아,
눈박.
에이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설대, 설대.
설대, 설대 위. 설대 위.
음.
기둥 쪽, 기둥까지 왔어.
나 적배까지 다
몰라,
너
왔어.
이제 몰라, 이제 몰라, 이제 몰라.
바로 빼.
어, 나이스.
아, 다행이다.
아, 두렵다, 이거.
이거 폭 까고 전진 갈게. 나 사이가 들었거든?
아, 아,
오케이, 오케이.
드, 드디어 필요성을 느꼈나?
빡세다.
나 밑방 스나 갈게.
어. 아, 밑방 근데 한 번 나 갔었어. 이거 막아야 될 것 같은데, 이번.
아, 열었어, 이거?
어.
뒤에서 열어봐.
안 갈게, 안 갈게, 안 갈게.
나 먹었어, 전진. 이 층 입구. 스위치 입구 먹어놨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려가.
왼쪽만 보는 중, 오른쪽 몰라.
폭. 오른쪽 폭 하나, 아, 왼쪽 폭 하나 빠졌어.
왼쪽 폭. 폭 하나 더.
폭 하나 더.
오른쪽 스나, 오른쪽 스나 열렸다. 나, 나 들어갈게, 이거.
<clears throat> 계단, 계단 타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, 맨 위에.
나 뭐 오른쪽 스나 다운이야, 오른쪽 스나 다운. 오른쪽 스나 다운이야.
오케이. 이렇게?
그래야 제가, 예, 아, 한 십오 도 막 이런,
오른쪽 스나 하나 더. 스나 있다.
네.
오른쪽 스나 있어.
말도 안 되는.
오른쪽 스나, 오른쪽 스나. 오른쪽 스나 빠졌다.
부스팅. 점프, 점프.
부스팅 빠졌어. 아, 부스팅 한 번 더. 아, 미안.
꼬챙이 맞을 것 같아. 우리 뒤에도 올라와 있어서.
얘네 폭 두 개 써가지고. 야, 현민아, A롱 열고 오던가 그냥.
오케이 오케이.
밑방. A구, A구 샷건?
왼쪽 샷건.
나 노렸다.
아이고.
아예 먹, 먹어놨어. 폭.
A롱
나 밑방, 밑방
오른쪽 열었어.
안 보인다.
볼게.
오른쪽 안 보여.
A롱 안 보여.
왼쪽 앞에 샷건 있었어. 폭도 까줬고 둘이야. 폭 하나 더.
하나 더.
A구 폭. 아, 죽었다.
밑방 스나 아 왼쪽 스나
아, 죽다.
A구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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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둘, 왼쪽 둘, 왼쪽 둘, 왼쪽 둘, 입구 둘, 입구 둘, 입구 둘, 입구 둘, 라스트
밑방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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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방짤.
아 필 필
입구 둘.
나이스.
열애리 필.
입구 하나 더, 입구 하나 더.
하나 더, 오른쪽 하나 더.
오른쪽 보는 중.
나이스 폭.
어, 나이스. 아, 근데 얘네 A롱 투수나 같이 오네.
음 기둥도 하고 지랄 다 해.
어, 다행이다. 밑방, 밑방 한 발, 밑방 한 발 컷해서 다행이다.
나이스. 원스는 안 돼? 야, 이거 밑방스나 열어볼래? 그냥 차라리?
오케이 오케이 바로 열게.
아, 저 한번 오른쪽 질러봐도 돼?
아, 아, 야, 오래, 어, 아, 어, 근데 될 것
안,
이 층 입구.
같긴 한데. 근데 형, 마, 파마스 아니야?
음, 아, 턴.
음.
아, 안 될 것 같은데?
파마스는 안 될, 어, 파마스는 안 될 것 같은데?
방어스?
에롱으로 가든가, A로 가든가.
나 왼쪽에,
그러니까 A 쪽, A 쪽 스위치 방 왼쪽으로 어, 한 번만 해볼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해봐, 해봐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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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어?
A 다운이야, A 다운? A 스나 다운이야, 이거.
물 하나, 물 하나, 물, 물 있어, 물 있어, 물 있어, 물.
밑방 있었어 밑방 있었어.
야, 일단 A로 열어. 물 있다, 물.
스위치방.
베이스 다운, 베이스 다운이야, 베이스
어.
스위치방 먹어놨어.
다운. 물 있어, 물 있어, 물 있어.
뭐야, 포. 물 있어, 바캐리.
아니, 이거 좀만 천천히 해봐.
천천히.
아, 까비.
아, 이거 잡은 건데. 아, 씨발, 저거.
저 A, 아니, 좀만 천천히 해봐. 내가 다 잡을 수 있다니까.
아 미안 아
브리핑 해줄게. 이,
아,
밑방.
밑방?
아, 씨.
적배로.
밑방에 이 층 입구.
밑방
형 어딘데, 현서야?
나 이거
적배로 왔어.
어,
어, 적배 왔어.
스위치방 내려오는 거
베이스.
네.
보고 있어.
베이스 있어.
나 스위치방 내려오는 거 보고 있어. 들어오면 너 죽는다.
몸박 하나?
박스.
A 설 때.
아, 설대로.
기둥.
설대 기둥으로.
빠졌다. 아.
물 들어갔다, 물 들어갔다.
나 말 안 할게.
아, 뭘 피, 아, 피백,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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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 아, 뭐 쉽다냐?
아니, 들어봐봐.
아, 씨발, 노리고 갔는데, 씨발, 한 발 컷 났네.
<clears throat>
피 팔십 몇이었어, 일 등.
승엽이 사건이지.
어, 맞아. 너 이거 물 빠진 거 셌다.
아씨. 셌어?
어.
어, 근데 빠지면 이길만한데? 아, 이겼다.
나이스.
얘 샷건이라며.
해제.
어, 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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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제.
해체. 풀었다, 풀었다.
풀었다 풀었다.
아, 뭐야.
어?
아, 근데 세발 컷 났어. 아, 뭐냐?
<clears throat> 까비.
까비 까비.
아, 근데 해제가 나한테 안 보여가지고 어떻게 씨발 안 보이게 해제하는 줄 알고.
방금 보였는데?
아니, 아깝네.
갑자기 나오는 거 조, 갑자기 나오는 거 조심.
에이 투수나 열까 그냥?
아, 열자 그냥. 나 부스팅 해줘.
왜, 왜 아니 왼쪽 오른쪽 폭 가던가.
그냥. 아니, 아니야.
내가 부스팅 해줄게.
부스, 이거 부스팅 해줘. 너 왼쪽으로 쭉 열던가.
어.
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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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정면 클.
뭐야.
그 빼꼼 있나 본데 또?
음.
잠깐만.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안,
가온다.
뒤, 봐.
아, 빼꼼 있다. 아. 그 기둥 뒤에 있어.
아,
폭 맞았다.
피 반피.
아, 뭐 해봐.
A 다운 일단
기둥까지만 열었어.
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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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A는 다운.
물 조심해 이거.
A는 먹었어. 일단 설대 먹 A 설대 오른쪽 나이스.
야, 뒤에 한 명, 스위치 한 명 봐주지?
A 돌 A 돌 A 돌 A 돌 나이스.
내가 잡아갈게.
뒤 너가 봐, 뒤 너가 봐.
나 뒤
자리 잡아봐.
내가 스위치 봐줄게.
보고 있어, 뒤 보고 있어.
필.
자리 잡아봐. 자리 잡아봐.
물 봐봐 물 봐봐.
적배 필.
태현이 형 물.
뒤 보고 있어, 뒤 보고 있어.
내가 어 뭐야.
설대포 설대포.
아 씨발.
아.
괜찮아. 이거 따줘. <clears throat> 열 해리 피 삼이야.
설대포 하나 더. 아이고.
아 족같네.
어?
야
잠수함
다시 안 돼?
스위치 둘 빠졌다.
쪽 둘.
스위치로 둘 빠져. 설에 현민아 설에 빠져도 돼. 설에고 빠져도 돼. 스위치 쪽 둘이야. 스위치 쪽 둘.
그 들어봐. 열 해리 피 일이야.
빼줘도 돼. 빠져도 돼.
롱으로 빠져.
어.
열 해리가 피 일이야.
나 이거 스위치만 본다.
야 A로 열어봐.
응.
어.
어, 뭐야, 씨.
한번 뒤도 봤다가 해야 될 것 같은데? 뒤 존나 늦게 돌았을 수도 있어.
야, 스위치 내려온다. 스위치 내려온다. 아, 나 다 왔다, 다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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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나이스 쏘. 나이스. 어 나갔어. 이거 나갔어.
와 나이스.
와 나이스.
아.
아, 아, 이각, 이각 좋았다.
아.
아니 우리 와 나이스. 씨발 마비 개구대기네. <laughs>
또 가도 돼? 오른쪽.
어 오른쪽 열어 가도 될 것 같은데?
왼쪽 싸울 거야?
아니면 님 뭐 세게 세게 해봐도
아니 싸우지 말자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돼요.
에이롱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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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지 마.
포, 포, 포.
어 다행이다.
필이야. 박스 뒤, 박스 뒤 숨은 거. 박스 뒤. 빠졌다.
와, 폭 갔어, 폭 갔어.
오른쪽으로. 천천히 할게.
이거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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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포.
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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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층 포, 이 층. 음.
우리 밑방 안 와?
밑방 알아.
밑방 태현이 형 있어.
뒤치기 가는 거 알아.
기다려, 설대포 가볼게, 가서.
안 보여, 안 보여. 내가 여 머리 빼꼼만 째고 있어 지금.
야 물 안에랑 그 잠수함 오른쪽에서 보고 있는 것도 다 조심해야 돼 이거. 물 안에 있을 것 같은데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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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머리 빼꼼 스나 있다.
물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이거?
맞아.
나이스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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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이스.
일단 천천히 하자. 천천히 하자. 스위치 내려오는 거 봐줘봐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일단 열 개, 일단 열 개.
무조건 그거만 볼게.
야 물 조심해야 돼 현민아 물.
포.
설대포 설대포 설대포.
하나 다운.
나이스. 열어봐 열어봐. 일단 열어놔봐. 얘네 폭
음.
오케이, 오케이.
많아가지고. 현민아 너 거기서 열어도 되겠다.
야, 물 사운드, 물 사운드?
적배 필, 적배 필. 이승엽떡.
물 사운드, 물 사운드.
야 물 온 거 없어.
이승엽떡 필.
내려왔다, 내려왔다, 내려왔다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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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빠졌다,
개피 둘.
가자.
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
잡으러 가자.
드레이크 가봐.
잡으러 가자.
개피 하나 다운.
야, 스위치방.
잡으러 가자. 스,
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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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나이스.
나이스.
천천히 할게. 얘 적배 쪽 몰라. 적배 쪽 몰라.
이거 천천히 설하지 말고 그냥 오는 거 봐봐.
야 안 보이거든?
오는 거 봐봐. 오는 거 봐봐.
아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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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! 피 칠십.
영건아 앞에.
나이스,
아이.
나이스.
와.
와 다행이다.
아, 나 잘했어?
어 존나 잘했다.
개 잘했다. 와, 설대 잡은 거, 씨.
아 근데 진짜 몽구 형이 무지성 보소 씨발.
아.
아, 그니까 아예 매치 때 저렇게 해도 될 것 같았어.
할까?
음, 내가 삐 갈게.
어 내가 A 갈게. 일단 근데 현민아 너 B롱 열어. 너 그 B롱 여는 거 잘하잖아.
어, 삐롱 열 개.
얘네 원순 어, 어 뭐야?
근데 얘네 방패 없는데? 체일 없네.
아니야 쟤 롤 롤스로이스 저거 체일이야.
뭐야?
체일이야?
저 해적 있는데.
아, 쟤 클, 클, 랭크전 클레너.
내가 뺄까? 에방 봐주세요.
삐스났다.
내가 뺄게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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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롱 열어놓고
아, 내가 에방 볼게.
삐롱 계속 열 개.
에이 갈문 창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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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포포 에방 폭파 에방 폭파.
야, 삐숏 없어, 삐숏 없어.
갈문 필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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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자살했다, 자살했다.
자살했다, 자살했다.
피숏.
삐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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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져.
창방 창방 창방스나 있어.
삐져 피 육십.
삐부대 폭 갔어. 안 맞았다.
삐져 붙어있다.
창방스나 있어.
아, 내가 여기
있다.
나이스.
막아, 내가 여기 막을게.
이거 창방스나 있어.
이 부대.
삐부대, 삐부대, 라플.
삐부대
부대
나, 가- 야, 야,
필.
뒤 필.
필, 필,
부대 뒤
에방 왔다, 에방 왔어, 에방,
필.
필에. 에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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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방.
라스트 에방이야, 라스트 에방이야, 라스트 에방이야, 라스트 에방이야.
온다, 온다, 온다. 우리 뒤치기 둘 보고 무적설.
설 됐어 설 됐어. 무적설이야 무적설. 나 불.
뒤치기 왔다. 뒷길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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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점 다 해놔봐야지.
친구들 귀엽네.
이거 <clears throat> 에방 한 명 와 있어봐. 나 이거 어, 투수.
투스나, 투스나, 투스나.
에방 에방 라플 한 명 가봐.
원래, 원래 투스나였어.
아, 문구 형 온대.
음, 나 다이나 하나만 까고. 어, 다이나 하나만 까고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좀만 천천히 할게. 삐롱 언더 패스포.
언더패스포.
센 점프 안 맞았다.
B숏 없어. 이거 B숏 없어 태연.
나 삐죽 샷건. 사이가 했다.
B부대 B부대 B부대도 사건. B부대 다운.
나이스.
상거리 폭 갈게. 까, 까, 까고 빠질게. 까고 빠질게 빠질게
빼봐.
센 멀리 쓰나, 센 멀리
빠질게.
뒤 위폭 있다.
쓰나, 센 멀리
어, 매점, 매점, 매점,
빼봐, 빼봐.
피부도 있다.
매점 나왔어.
쓰나, 센 멀리 쓰나.
매점 나왔어.
이거 내가 B방 막아줄게.
너 A쪽 가자, A쪽 가자, A쪽 가자.
내가 B방 막아줄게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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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A쪽 가자.
매점 필 이거 잡아줘. 창방 필. A
어,
나이스.
설대스나, A 설대스나 하나 더, A 스나 하나 더. 이거 B 샷건이야, B 샷건.
알았어, 알았어. 나 매점 뒤 낚시야. 그 창 안 보이겠어.
체크, 체크스나.
체크, 체크. 에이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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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클,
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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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
체크스나 필, 체크스나 필.
에이클, 에이클.
체크 포커스 센 멀리.
열어놨어, 열어놨어. 체크 열어놨어.
퐁
A 먹었어, A
내가
이십 박다.
먹었어.
들을게, 내가 들을게.
안 돼.
센설.
뒤치 내가 봐.
불배 없어, 불배라플, 불배라플.
센.
나 필이야.
샷건이야, 샷건이야.
뺐어?
불배 샷건이야.
어, 뺐어.
불배 샷건, 불배 샷건.
나 설 때 총알 좀 갈게.
그 체크 안에 스나 필이야.
나 B 지른다.
체크 안에 스나. 문구 형 그냥 질러서 가도 될 것 같은데?
어, 어. 체크 잡아줄까 내가?
어, 체크 잡아봐. 아이고, 체크 필.
불배, 피, 불배.
나이스. 불배 왔다. 바로, 바로. 아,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A 설대폭 형 빵폭 못 가?
어, 못 가.
아, 그, 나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까봐야겠다.
나 A Y 스킬 일단.
야 태연아 너 잠깐 템포 템포 삼십 초만 줄여봐.
아, 기억이 안 난다, 씨발.
나 뭐 좀 하게.
음.
에방 폭파, 에방 폭파.
뱀 나왔다. 창창창.
응.
창스나.
창방스나, 에방
에방포.
아 이게 죽어?
갈문, 갈문이, 갈문이.
갈문님 갈문님.
저거 찾자. 아이고.
갈모님 필.
아, 아깝다.
어 위에 죽는 거네.
삐롱 삐롱게 빠졌다.
비전진.
어, 왼쪽 사이가 있겠다.
뭐야 근데 저거.
부대 앞.
아, 내가 센 자국, 내가 센 자국 그냥 가야겠다.
에이 찾자.
봐봐.
A 피일이야, 쎄.
앉아줄게.
안, 안 잡아. 쭉 간다. 하나 둘 셋.
어.
불배.
창문에서
창스나? 창문 그대로.
창스나 열려있다. 창문 껴있어. 나이스.
방 껴있는 것도.
쎄 피일이야.
샷건 있다 어디?
A 보는 애 피일이거든? 센 멀리
샘멀리
샘멀리 쓰나?
스나.
스나.
나 나갈게.
아, 아깝다.
안 말렸어.
어, 형이 열어서 오른쪽 잡으면 되겠는데? 나이스.
세대.
아, 데미지.
체크 필.
폭 같다.
매점이 있을 것 같은데?
기다려봐.
일 등 사 등 필.
여기 있다.
있다 있다 있다.
나이스.
나이스.
체크 스나 있어. 라플 나머지 몰라.
체크스나 피일이야.
야, 이거 다시 B 가자.
시간 일 분.
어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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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뭐야, 이거.
여기 뒤 울베.
어,
아씨 깜짝아 <laughs> 깜짝아.
와, 나 놀래라, 씨발. 와. 어, 개 놀래라.
<laughs> 깜짝아.
아, 개깜놀했네.
와, 나 진짜 놀래가지고 마우스 던져갖고 해도 못 때렸다.
나비.
뭐, 뭐 이게, 이게 뭐야?
A 설 때 피 따길.
너 그 폭 몰라?
릴보이 숫자 일이야.
같은 폭이냐?
릴보이 숫자 일이야.
너 그 폭 몰라?
삐롱 클이다.
아니, 비석 앞에 튕긴 걸로 봤거든?
매점 나왔다 매점 나왔다 매점 나왔다.
삐롱 클이다.
포포포포.
갈문 갈문.
나 삐할게 나 삐할게.
한번 샷건이야.
안 들어왔어, 안 들어왔어.
빠졌다.
폭탄 땅 땅 땅.
다운.
뭐야, 나 이거
나 삐셔 나 삐셔 나 삐셔.
안 갈게 이거. 좀, 어, 한 턴 쉴게.
좀 천천히.
내가 할게 내가 할게.
이거 일단,
기다려봐 얘들아.
어 나 매점 나온 거 째고 있을게.
이거
에방 봐줘.
한 거리 샷?
어
센말리 다운, 센말리
삐롱 클이야.
혼자 볼게 혼자 볼게.
다운.
B 있을 거야, 이거 B.
B 있을 거야, B 부대 있다.
기다려봐. 삐부대 폭 가볼게.
지하 올라왔어, 지하
언더
삐부대.
올라왔어. 나이스.
다운 다운 다운.
아이씨.
야, 기다려봐. B 없어, B 없어, B 없어, B 없어, B 없어.
이제
예방 보원
불배 먹어놨어.
무적설 내
중.
불배 먹어놨어.
박는다.
불배 먹어놨어.
현민님 무적설?
일단 무적살.
오케이 오케이.
B방 조심.
B방도 몰라 B방도 몰라.
어, 나, 나 그 부대 앞에서 롱 열어놨어.
삐, 삐셔 달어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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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내가 알아.
오케이.
불배 우리.
우리 B방 둘 갈게. 내가 언더 올라오는 거 봐줄 테니까 뒤치기만 봐줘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왔다.
쌍 상거리.
상거리, 상거리.
음.
나이스.
나이스.
이거 에방 폭파 또 올 것 같은데?
잠깐만.
삐쪽 할, 나 삐쪽 할게.
아 근데 저거 매점
여기 누가 갈문 폭대기 못 가주나 이거 앞에?
아 이거 쏘리. 내 다이노라 가지고.
개고포.
배고파.
삐쇼스나. 야, 나 이거 빠진다.
매점 나온다?
빠져야 돼. 빠져야 돼. 무조건 빠져야 돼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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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센저.
갈문아 갈문아.
아니 센멀리 창배 아니 헤드 맞았어.
포?
아, 센멀리 있어.
갈문 보고 있어. 갈문 포.
야, 삐롱길, 삐롱길인데 슛
삐숏을 와 삐들 삐들 삐숏들 삐숏들
센날 센날
들어왔다.
삐숏들 삐숏들
갈문 땅 갈문 땅.
아씨.
삐숏들 삐숏들 삐숏들이야 삐숏들.
야,
레전더리 피일이다, 레전더리.
창 뜨는 애
창다운.
나이스.
나 완배해서 볼게.
삐숏들이었어 얘네. 센멀리
세멀리,
쌤멀리 쓰나.
아
아이고, 까비.
아 미안 미안.
아, 아 센멀리.
센멀리의 지하 센멀리의 지하.
어. 아, 체크도 있었어.
아 좀 아깝다.
어 내가 열걸.
음 쏘리 쏘리.
응?
무조건 센멀리 백업이야 이거.
아, 근데 너무 템포가 빨라.
음 낮출게. 어 폭, 폭탄 들게.
아씨.
와
시간 많아.
<laughs> 시간은 많은데 총알이 없네.
나이스.
얘 필.
형 진짜 빌베 쭉 가는 거 어때?
아씨.
근데 사운드 다 샌다.
뒤로 가기 눌러가지고.
그랬을 수도 있겠는데? 체크해주고. 음. 나이스.
아
나이스.
와.
아, 씨.
<laughs>
이걸 해줘?
오늘 우리 되는 날이다.
우리 오늘 다 해준다.
얘네 쌤 멀리 폭은 일단 안 왔어.
삐셔놨다.
매점포, 매점포.
매점 일자폭 매점 일자폭.
야, 개부 좀, 개부 좀, 개부 좀, 개부 좀.
삐롱폭 삐롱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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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 갈게. 아 언더패스 언더패스.
창창 창 하나 창스나 창스나
어.
야, 야, 갈게.
창스나 창스나
아, 스나 있다.
빼빼빼빼빼.
창 열린 거 없어.
창스나 창스나
나 피팔십. 나 스나 싸울게.
폭 맞은 거 없어.
어.
창스나 에이스나 삐스나 삐스나도 있는데?
아 삐롱 삐롱 삐쇼 실각 방패 삐롱 방패.
병거나 타이밍 잡아주면 들어갈게 방. 안 들어가도 되고.
아 근데 기다려봐.
어.
삐슈나 삐슈나.
개구 없어, 개구 없어.
아, 아 예샷 맞다.
아.
에방 없는데? 에방 안 보여.
뺄까?
어, 나 그냥 센 멀리서 봐봐. 내가 B 갔다 올게, 이거.
피셔 몰라, 피셔 몰라 얘들아.
어, 나 불배로 가고 있어. B로 내가 한 번 더 열어야겠는데, 이거?
열어보든가.
B 정면 클인데?
쇼디는 몰라.
음. 태연이 형 지하 보는 거야?
아, 롱으로
어, 나
아, B숏 안에, B숏 안에 방패.
삐쇼 방패. 더 있나 보다. 삐상거리 삐상거리.
B숏 안에 방패.
한번 보여주던가.
빠질게.
B방스나. 아,
삐스나에 삐쇼 둘. 야 삐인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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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
나이스. B 뭐, 우리 B 둘 다운, B 둘 다운.
두 명이야. 어.
방패 방패. 방패 삼거리 삼거리 불배 갔어 불배
아, 잡았다! 어.
아, 상거리, 상거리, 불배,
갔어.
둘
B방스나 있어. B방스나 있었어.
불배 불배
나 이거 에방
불배스 방패 앞.
그거다.
지를게.
불배 A 설대 쪽 온다.
음, 나 에방 먹었거든.
A 설 때?
A 설대.
A 설 때 왔다.
왼쪽 밑에.
테크 지른 거 조심. 아, 삐롱 뛴다 삐롱 뛴다 삐롱 뛴다. 초딘한 거 같아.
하나 A 설대.
B숏 있어. 어디 갔냐?
센. 어, 아닌데.
생클 생클.
스나 안 보인다. 어디 갔는지?
센 멀리 체크 방패.
체크.
태안 어딘데?
체크
체크 그대로.
체크 방패, 체크 방패.
체크 방패.
스나가 안 보여.
몰라, 나 창문이야 지금.
우리 센이야. 우리 일단 센 날개야.
사운드 체크 사운드 B방 조심.
우리 센 날개야 일단.
나 빼고 이거 B방 가줄게 다시.
뭐 이거 왜 이렇게 됐어?
나 B방.
스나 어디 갔지? 어, 지하 올라왔다.
삐 나이스 방패 다운.
나 이거 매점에서 에이설 사운드 들려.
삐 안에 삐 안에.
B B B B.
B 안에 실각설 아직 어, B부대 B부대
십사, 십 초, 십 초, 십 초, 십 초.
삐부대 삐부대.
한 명씩
삐부대
B부대 한 대.
들이대봐.
피 사십팔.
한 명씩 해봐.
우리 하고 있어.
삼거리 나오는 것만 보고 있어.
우리 하고 있어. 우리 하고 있어.
내가 들어갈게.
설했다.
설대
삐 오른쪽 설.
오른쪽.
가뒀어 가뒀어.
야, 나 삼거리 가졌어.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태현이 형 존나 귀엽네.
<laughs> 툭 치는 거 봐라. <laughs>
저 새끼 잼한대 맞고 정신 못 차렸거든.
나이스.
아 그니까 진짜 정신 못 차렸어.
아, 근데 매점폭 존나 많이 날라오네. 지하스나 보는 게 낫겠다. 지하 가는 애가 폭, 현미야 너가 폭 가는 아, 폭 안 까도 되겠다. 근데 바로 안 나오더라. 태현이 형 삐 봐라 그냥.
어어.
나
야, 지하 연다?
어, 열어. 매점폭.
매점포
방패, 반피, 방패, 반피.
삐쇼딘 몰라?
삐쇼딘 삐쇼딘 방패.
어, 몰라.
삐쇼 방패 삐쇼 방패.
방패단.
아, 아 뭐야.
나.
아 미안. 언더스나.
아, 개오반데?
야, 삐쇼에서 방패. 야, 삐쇼 봐봐. 나 삐롱에서 삐쇼 폭 갈게.
아, 그냥 내가
삐롱 열어줄래?
삐롱 다운이야.
나이스.
볼까?
나 방패 정리할게.
이거
야, 삐쇼에서 폭 나올게.
방패 정리할게. 기다려봐. 했어.
나이스. 방패 없다. 방패 없다.
다운이야. 방패 다운이야.
나
삐쇼 폭
나 체크 보고
방패.
맞은 거 없다.
있어.
아, 아, 쇼, 쇼, 쇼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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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.
삐쇼 사이 삐롱길 둘. 삐롱길 둘. 삐로 삐 안으로 다 온다.
나 폭대기야. 아, 그냥 까야겠다.
비숍 보고 있어. 비숍 보고 있어.
나이스.
하나 더.
야, 쇠피, 쇠피 따길.
비숍 방패 먹었다. 방패
방패 찍었다.
어, 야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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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
먹었다 비숍.
피쇼 안에 둘, 피쇼 안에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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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둘 삐쇼 안에 둘.
둘.
삐쇼 안에.
야, 삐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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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쇼.
나이스.
나이스.
아, 근데 이게 답이다. 내가 돌아다녀야 된다.
지금 가는 데마다 다 뒤지는데?
아, 괜찮아, 괜찮아.
슈퍼 원점프에 죽었어.
괜찮아, 한 번 더 해도 돼.
아, 근데 하, 해도 돼. 이겼잖아.
언더패스 스에 언더패스 둘 스나라플 릴보이스야 셋 셋. 이상한 거 할라 했다.
언더패스 셋이.
이거 폭으로 해야 돼. 이거 폭으로 해야 돼.
음,
내가 한번 열게. 내가 먼저 열고 있을게.
음, 음.
오른쪽에.
길 좀.
아니, 현민이 올, 이거 올려놔봐.
길 막혔어. 나 길 막혔어.
이거 올려서, 올려서 너 봐봐.
어, 오케이 오케이.
아니, 그 틈으로 봐봐, 일단.
어. 길 좀.
일단 센 좀 봐봐, 문구 형.
나 설대로 왔는데 뺄까 다시?
아, 그래? 어, 센, 센 봐도 돼. 센 와봐, 와봐.
음, 음.
나 일단 보, 창카라리. 가열포 하나 깠어. 나 이거 매점 갈게, 그냥. 가열포 안 맞았다.
체크 하나 쎄? 와 있다.
B방 실각스나? 레전더리.
아니, 매점 나갈게, 이거.
샘포, 샘포. 패스, 병건아, 패스,
난수야, 잠깐만, 잠깐만 삐쇼
가놓다 가놓다.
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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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봐봐.
패스 다운,
나 B 머리로 가서
창패스,
너 B
패스 다운, 패스 다운,
창스나,
깠어.
패스 다운.
혼자야. 너 B 혼자야. 너 B 혼자야.
창스나까지, 창스나? 에방스나 하나, 에방스나 있어.
어, 삐쇼 몰라 지금.
야, 체크 스였다.
에방 들어왔어. 기다려봐.
체크 스에.
총알 없어.
에방스나, 에방스나.
아, 폭 갔어. 야, 둘이네. 둘 둘 둘 둘 둘 둘 둘 둘 둘.
지금 삐쇼 몰라.
제발, 나이스.
라스트 B방 언더패스 언더패스 사다리 낙하.
지하 오는 거 보고 있어.
오케이.
나 지하 좀 꼬마해 볼게.
근데 현민이 쪽 땡겨줘.
얻었다.
현민이 쪽 땡겨줘.
어, 내가 땡겨줄게.
태현이 형.
내가
엘, 엘베에서 보고 있다 나.
나이스.
가자!
나이스.
우승.
아, 오늘 힘들었다. 아, 문구 형 잘하네.
어, 그니까.
그래.
아, 문구 형 좋았다.
아니 저 맵 맵 몰라도 그 할 줄 아는 사람이 낫다니까.
존나 힘들다.